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호연의 콘텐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스토리를 끝까지 밀지는 못해서 모든 거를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게 제가 밀고 싶은데 막혔어요. 이런 게임을 한 번이라도 해보면 아시거나 느껴보셨을 경험인데 다음 스토리를 진행하고 싶으면 전투력을 올려오라고 <laughs> 하네요. 자, 어차피 이 정도만 되어도 하루만 한 그런 사람들보다는 어느 정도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른 사람들이 꽤나 다뤄서 아시겠지만 게임은 실제로도 서브컬처가 아니었습니다. MMORPG에 가깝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리니지 라이크에 가까운 게임이었습니다. 게임사에서 쇼케이스 당시에 스토리 전투, 스토리 전투를 강조했더라고요. 맞습니다. 리니지 라이크를 해본 적이 있는 분들은 대충 아시겠지만 우선은 메인 스토리 퀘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진행 방식은 채집을 한다든가 몹 몇 마리를 닥사하기가 대부분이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퀘스트로 얻는 경험치는 좋지만 사냥으로 얻는 경험치는 구립니다. 그러니까 퀘스트를 미는 것이 효율적이지만 어느 정도 되면은 레벨 제한이나 전투력 제한 때문에 막혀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다른 걸 해서 전투력을 올려오거나 해야죠. 서브 퀘스트나 내실 다지기를 열심히 한다든가 아니면 뭐 빠르게 하고 싶으면 현질을 하는 거죠. 저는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해서 좀 시간이 걸렸었습니다. 그나마 지금 오픈 초창기라 뭘 많이 뿌려줘서 그렇지 그거 아니었으면 좀 많이 힘들었겠네요. 스알급이라고 하는 특수 등급의 캐릭터도 뽑을 수는 있었네요. 이런 애들을 보면은 캐릭터 디자인이 좋게 뽑으려면 좋게 뽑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나오는 연출은 좀 유치하기는 해도 나름 컷신을 많이 넣었고 풀더빙이라는 점은 그래도 다시 한번 칭찬하고 싶은데요. 다만 열심히 컷신을 만들고 더빙을 집어넣으면 뭐합니까? 이거 보려고 spec up을 해야 하는 계단인들의 격차가 너무 큰데 그렇다고 그거를 감안할 정도로 훌륭한 스토리도 냉정하게 보면 아니었고요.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은 스위칭 턴제 전투가 나오게 되는데 이게 진짜 상당히 많이 뜬금없습니다. 턴제 전투는 리니지 라이크랑은 거리가 좀 있죠? 그럼 서브컬처스러운 콘텐츠들부터 볼게요. 턴제 전투 자체는 여러분이 아시는 그런 방식의 전략 게임인데요. 특이한 점은 메인 퀘스트 중에 나오는 걸 제외하면은 턴제 전투는 자동으로 맡겨두고 다른 걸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스위칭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턴제 전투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심상수련과 비무행 그리고 현상수배인데요. 심상수련이라는 도전 형식의 계단식 난이도를 가진 게 있었고 비무행이라고 하는 다른 유저와 붙는 콘텐츠도 있었습니다. 단 이게 실시간 멀티로 전투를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상대방이 미리 짜둔 덱과 전투를 하는데 역시나 오토로 가능하고 이렇게 속성들이 정해져 있거든요. 해당 속성을 클리어할 때마다 좌측에 있는 빙고를 뚫게 되는데 빙고 개수만큼 보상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게다가 랭크랑 순위까지 있더라고요. 매칭을 돌릴 때 가끔 특수 이벤트가 나온다는 점은 좀 그래도 인상 깊었네요. 근데 이 턴제 전투 콘텐츠를 해보니까 이런 분야를 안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 게임이 더욱 재미없게 느껴졌어요.
반대로 애초에 턴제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은 다른 MMORPG스러운 콘텐츠들을 안 좋아하겠죠? 보니까 의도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것 같은데 벌써 두 마리 다 놓친 것 같습니다. 현상수배라는 콘텐츠는 아무래도 좀 진행을 해야 나오는 콘텐츠다 보니까 못 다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굳이 해볼 필요 없는 콘텐츠입니다. 이런 딱 봐도 나쁜 놈들이 있는데 돋보기로 까서 어떤 놈인지 확인하고 그냥 전투하는 겁니다. 특이한 점이라면 매판마다 손실이 누적된다는 점 정도가 있었네요. 이 턴제 콘텐츠들은 그냥 숙제입니다. 클리어 시 캐릭터 성장 경험치나 내실 재료 같은 걸 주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왜 굳이 넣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캐릭터의 서사를 알 수 있는 강호록 같은 시스템이 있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나마 이런 거 정도는 괜찮은데 여기까지네요. 일단 이 게임은 숙제가 너무 많아요. 아까 말한 스위칭 콘텐츠도 솔직히 재미가 없지만 성장 재료를 인질로 갖고 있었고 하기 싫어도 해야 했잖아요. 방금은 서브컬처 맛이 나는 숙제였다면 이번에는 리니지라이크 맛이 나는 숙제입니다. 먼저 의뢰가 있어요. 하루에 몇 번은 무료로 할 수 있고 추가권이 있으면 뭐 추가로도 더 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의뢰는 그냥 몹 몇 마리 잡아오시오, 이게 다예요. 하면은 보상으로 경험치나 뭐 캐릭터 호감도를 얻을 수 있었고, 그나마 좀 특이한 점이라면 각 의뢰마다 의뢰인이 따로 있어서 해당 의뢰인의 의뢰를 해줄 때마다 경계, 중립, 호감 순으로 친분을 승급할 수 있다는 점 정도가 있었네요. 승급을 하면 할수록 좀 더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드보스가 있더라고요. 특정 시간이 되면은 소환이 되는데 유저들이 단체로 가서 두들겨 패는 겁니다. 그래도 나름 필드보스 치고 패턴도 있고 하더라고요. 근데 기여도에 맞게 보상을 지급하더라고요. 즉 많은 보상을 원하면 spec up이 필수고, 이미 spec up이 어느 정도 잘 된 유저가 기여도가 꾸준히 높이기가 쉬운 방향성이죠. 이거는 약간 리니지 라이크에서 많이 보이는 시스템이기는 합니다. 그래도 찐탱 리니지 라이크들이랑은 좀 다른 게 이 필드보스를 두고 통제라든가 분쟁은 없다는 정도가 있었어요. 뭐 욕심이 없으면은 그냥 적당히 때려서 적당한 기여도로 적당한 보상을 받아갈 수 있는 거죠. 거기에 전투력 랭킹에 따라 보상을 차등 지급하더라고요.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게 은근슬쩍 경쟁 요소를 넣고 있기는 한다는 거죠. 아, 이거를 깜빡했네요. 이게 필드보스 잡고 나면 주는 보상으로 마을에서 돌림판을 해볼 수가 있더라고요. 돌림판이 생긴 건 저래도 당연히 보상될 확률은 다 다르고 뭔가 그냥 필드보스 보상을 이런 식으로 주는 것 자체가 좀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콘텐츠로는 공개 던전이라는 것도 있었어요. 그냥 파밍 던전인데 이거를 쭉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1일 입장 시간 제한이 있고 더 가고 싶으면 알맞은 재화를 지불해야 합니다. 여기는 약간 자동 맡겨두고 이렇게 절전 모드 해두면 되는 그런 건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네요, 이것도. 그나마 역시 필드 PK가 안 된다는 점 정도가 기존 리니지 라이크와 차이가 있네요. 그리고 지역 업적이 있어서 각 지역마다 아주 단순한 퀘스트나 또 몹 몇 마리 잡아오라는 낙사 퀘스트를 할 수가 있었어요. 이러면 역시나 경험치 보상을 주는데 그게 메인이 아니라 한 지역 업적을 다 달성할 때마다 또 내실 보상을 줍니다. 이래서 사실상 다 해줘야 되는데요. 게다가 몬스터 서고라는 몬스터 도감식 내실이 또 있더라고요. 이거는 해당되는 몬스터를 많이 잡을수록 도감이 쌓여서 이게 곧 또 내실이 되는 겁니다.
아니 그냥 내실이 너무 많아요. 이게 나온 지 2주 정도밖에 안 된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내실이 너무 많은데 그중 상당수는 역시 리니지 라이크 게임들에서 많이 봤던 것들입니다. 저도 예전에 리뷰할 겸 찍먹으로 해봤어서 뭔가 익숙한 그 맛들이 나더라고요. 진짜 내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가 있는지 일일이 설명하는 게 귀찮을 정도입니다. 내실은 또 하나하나 개별로 보면 상승치가 낮아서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이런 사소한 걸 차곡차곡 쌓아서 큰 차이로 만드는 방식입니다. 성장 체감은 낮은데 신경 써야 할 건 많은 거죠. 아주 대가리가 아파요, 이런 걸 보면. 그래도 기존 리니지 라이크에서는 찾기 힘든 컨텐츠도 있었는데요. 바로 네임드 보스입니다. 사실 제가 다른 NC 게임인 TL도 해봤잖아요. 거기선 타이달의 탑과 협력 던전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이거는 약간 보스 레이드 같은 건데요. 아무튼 꽤 괜찮았다고 생각했는지 여기서도 가져왔더라고요. 싱글 네임드는 말 그대로 혼자 보스를 잡는 거고, 파티 네임드는 막 와우나 던파 같은 그런 레이드 느낌까지는 아니고 그냥 파티로 보스 하나만 딱 잡으면 되는 건데 나름 패턴도 꽤 넣었더라고요. 진짜 완전 딜찍이 가능한 스펙이나 낮은 보스를 잡는 게 아니라면은 컨트롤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이게 협력하는 맛도 있고 좋았어요. 모바일이랑 크로스 플랫폼이랑을 감안하면 뭐 적절한 난이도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작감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제 경험상 PC 버전이랑 모바일 버전 둘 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특징이 있는데 여기 보면 약점이 있죠. 그리고 추천 영웅이 있습니다. 이거를 활용한 구성으로 덱을 짜냐 안 짜냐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이거는 다른 스위칭 전투나 필드 사냥 그리고 스토리 진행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상성을 이용해서 전투를 해야 한다는 점이 어떻게 보면 좋긴 한데 제가 지금 오픈 초기라 그런지 많이 뿌려줘가지고 많이 뽑아둔 덕분에 그나마 이 정도라도 구성한 거지, 만약 그런 거 없이 맨땅에 하면은 추천 영웅이나 알맞은 상성 덱 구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지 않을까 문득 생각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시스템 자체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또 BM이랑 연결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잘 모르겠네요. 여기에 빨리 깰수록 추가 보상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콘텐츠가 제한 시간이 있어가지고 스펙이 낮더라도 잘 피하면서 컨트롤로만 극복이 가능한 것이 아닌 점도 아쉬움이 컸습니다. 도전 던전이라는 던전도 그냥 타임 어택하는 던전일 뿐이었고요. 마찬가지로 추천 영웅이나 공략법도 따로 있지만 뭐 큰 재미가 있던 건 아니었던 것 같네요. 이름과 다르게 그렇게 도전 욕구를 불러오질 않더라고요. 사실 게임의 콘텐츠라는 건 spec up할 욕구를 넣어주는 장치가 되어야 되는데 이런 노잼 콘텐츠들이 그런 욕구를 불러와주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냥 숙제가 점점 늘어나는 느낌? 이 게임과 일반적인 리니지 라이크와 가장 큰 차이라면 필드 PVP의 유무나 공성전과 이권 싸움이 없다는 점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PVP 컨텐츠가 있기는 합니다. 바로 비무대전이죠. 2대2나 4대4로 매칭을 해서 싸우는 건데 이거는 정해진 시간에만 플레이가 가능했고 장비 보정 같은 건 따로 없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런 PVP 그 자체인데 이것도 전투 자체는 자동으로 가능하지만 생각보다 컨트롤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리니지식 붕쭈붕쭈 할 줄 알았는데 아니라서 좀 의외였습니다. 생각보다 재밌어 보이긴 하지만 제 스펙으로는 제대로 즐기기는 어렵더라고요. 장비 보정 콘텐츠로 만약에 새로 리뉴얼해서 나오면 꽤 재밌지 않을까 싶긴 해요. 막 하다 보면은 지형이 변한다던가 하더라고요.
결국에 제가 이번에 호연의 각종 콘텐츠를 하고 느낀 점은 이 게임은 서브컬처 향만 묻혀둔 리니지 라이크가 맞습니다. 일부러 순한 맛을 내서 젊은 세대에게 리니지 라이크 맛을 좀 보게 하려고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내실 설계부터 시작해서 준비된 콘텐츠들이 그들을 만족시키기에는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또한 리니지 유저층에게는 쟁과 분쟁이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외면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턴제 전투가 있기는 한데 거의 숙제나 다름이 없어서 이 시스템을 싫어하는 유저는 이거를 해야 할 동기가 부족하고, 뭐 턴제는 자동을 맡겨두고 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그럼 진짜 왜 넣은지를 모르겠어요. 굳이? 반대로 턴제만 하고 싶은 유저는 이걸 할 이유가 없겠죠. 아무래도 MMORPG스러운 콘텐츠들이 메인이다 보니까. 물론 둘 다 좋아하고 둘 다 동시에 같은 게임에서 즐기고 싶은 유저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될지는 좀 미지수네요. 그리고 숙제나 내실이 너무 많으니까 자사 게임인데도 신경 쓸 게 너무 많고 손이 너무 많이 갑니다. 사실 자사도 말이 자사지 반격기나 회피를 잘 이용해줘야 되는데 자기 딴에는 자동의 편리함에 컨트롤하는 손맛까지 넣고 싶었겠지만 그냥 이러니까 자동 게임의 메리트마저도 상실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당연히 원래 자사를 싫어하는 사람은 애초에 하지도 않을 거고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아마 총정리를 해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안 만들 수도 있어요. 진행이 막히니까 좀 하기가 싫더라고요. 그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